야간 숙직을 남직원만 전담하는 건 차별이라는 농협계열사 A씨의 주장에 인권위가 차별이 아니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A씨의 직장은 여직원에게는 주말과 휴일에 오전 오후 당직만 맡기고 야간 숙직은 남직원에게만 맡긴다고 알려졌는데요. 인권위는 야간 숙직이 휴일 일직보다 6시간 정도 더 근무하지만 휴식시간과 보상휴가가 주어지기 때문에 불리한 업무 분배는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또 야간에는 여성들이 폭력 등의 위험 상황에 취약할 수 있다고 봤고요. 또 보안시설이 발전하여 숙직 업무에 어려움이 없다면 성별 구분 없이 당직을 서는 게 바람직하다고 권고했죠. 하지만 모든 공공기관이 남성에게만 숙직을 전담시키지는 않는데요. 여성가족부는 10년 전부터 남녀 모두 숙직 근무를 서고 있고요. 서울시는 남녀 직원 과반의 동의를 받아 여성도 숙직을 하고 있으며 임신 중이거나 5세 이하 아이가 있다면 성별 구분 없이 당직 근무를 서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원재 성인권센터장은 공공기관 20곳이 여전히 남성에게만 숙직을 전담시킨다고 말했는데 숙직에 대한 공공기관의 인식과 방침 다시 돌아봐야 할 때 아닐까요?